안녕하세요. 데일리 커플의 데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와이프 헤일리입니다. 저희는 이른 은퇴와 경제적 자유를 목표로 삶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몇 가지 단계를 설정했는데요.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총자산 1억 만들기입니다. 이 목표를 가장 빠르게 이루기 위해 함께 호주 워홀을 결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고로 침대를 사러 왔는데 지금 판매자분 집에 와가지고 침대를 실으려고요. 과연 이 조그만 차에 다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잘 꾸겨서 넣어봐야죠. 그리고 요거는 어제 동생한테 추천받아서 산 레밍턴인데 저희가 호주에 와서 한 번도 안 먹어봤더라고요. 나름 대표 음식인데 그래서 오늘 교회 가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나눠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지금 매트리스가 그대로는 안 들어가니까 반으로 접어가지고 묶고 있거든요. 심지어 이 침대가 아래에 서랍이 붙어있는 침대여서 서랍도 다 드라이버로 풀어서 분리하고 있어요. 하하하. 하하하. 매트리스가 겨우겨우 들어갔어요. 마치 몇 달 전에 저희가 시드니에서 브리즈번으로 이사하던 게 생각나네요. 그때도 거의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오늘은 침대 하나로 그냥 차가 꽉 찼습니다. 심지어 지금 프레임은 실치를 못해가지고 이따 한 번 더 와야 돼요. 그래도 매트리스가 들어간 것에 감사. 진짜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진짜 매트리스 안 들어갔으면 진짜.
진짜 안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침대 파시는 분들께서 엄청 열심히 도와주셔가지고 문을 겨우겨우 닫았어요.
어찌저찌 해가지고 <laughs> 이 퀸 사이즈 매트리스를 차에서 잘 빼냈습니다. 당황스럽네요. 저희가 침대를 침대 아래 이제 서랍장까지 들어가는 걸 샀는데 설명지에는 침대 만드는 부분이 있고 서랍장을 <laughs> 조립하는 건 없어요. 인터넷 찾으면 나오기도 하겠지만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인답게. <laughs> 네, 오늘은 총 이제 캐비넷 2개 작은 거 만들었고요. 아직 큰 거 2개 더 만들어야 되는데 걔네는 이제 너무 늦어가지고 나중에 하려고요. 그리고 헤일리는 열심히 공부한 덕에 오늘 몇 번째 퀴즈를 끝냈죠?
9번째?
9번째 퀴즈. 15개 중 9개 끝냈어요. 이제 그럼 6개 남은 거네. 이제 6개만 하면은 거의 모나시 입학 확정이 된다고 합니다. 일단 오늘 늦었으니까 이만 다시 또 원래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Cordless야? 코드가 안 달려있네.
여기 뭐 29불짜리도 파는데 이거는 막 일주일 만에 코팅 벗겨지고 이럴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지금 이렇게 할인을 하고 있는 테팔 냄비 후라이팬 세트를 구매했습니다.
Do you have a coupon?
We don't, no.
All good, no worries. And will that be cash or card for today?
Card, please.
All good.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이 예쁘게 핀 이사 4일차. 3일차인가?
의자 좋아.
의자 좋아? <laughs> 침대 옆에 두 개.
침대 옆에 두기.
어때, 어때?
좋긴 한데 오히려 약간 자세를 잡아주는 거는 저거인 것 같아. 허리
아, 그치, 그치. 얘 말하는 거 맞지?
보면은 딱 지금 허리가
허리 딱 잡아줘. 야, 좀 더 마음에 들어? 얘 하나 사갈까?
그럴까? 가격 어때?
그럴까? 100불. Good?
Good.
Good. 다행히 의자에 의자.
<laughs> 의자.
저는 의자를 조립해 볼게요. 이렇게 또 조용할 때 저는 슈카월드, 특히 머니코믹스, 미장은 지금, 뭐 주식은 지금 이런 거 틀어놓는 거 좋아해요.
안전자산이 금이다 해서 시작이 된 거고 중앙은행도 그런 취지로 사고 시작했는데.
짜잔. 네, 의자 완성됐어요. 되게 편하다 이거.
방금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 제가 전집에서 screwdriver를 빌렸어가지고 오늘 침대를 다 조립하고 갔어야 됐거든요. 짜잔! 이렇게 침대가 완성됐습니다. 이 밑에 서랍장도 있어요. 어때요? 어때요? 퀸 사이즈고요. 아직 위에 bedding을 안 올려가지고 뭐가 없긴 한데 매트리스가 원래 되게 깨끗했거든요. 근데 운반하는 과정에서 제가 살짝 땅에 몇 번 쓸었더니 이게 좀 얼룩이 조금 묻었어요. 하지만 제가 더럽힌 걸 알다 보니 전혀 찝찝하지가 않다는 점. <laughs> 뭔지 알죠? 이거 받았을 때부터 저랬으면 엄청 찝찝했을 텐데 이렇게 침대가 완성됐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어요. 청소기도 사야 되고 세탁기도 사야 되고 뭐 이것저것 필요한 게 많지만 결과적으로 스텝 1 완료했습니다. 이제 내일 완전히 전집에서 아예 철수를 하고 모든 물건을 다 이제 이쪽으로 옮기고 여기서 내일부터 잘 예정이기 때문에 좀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인터넷도 다 연결됐고 수도, 가스 다 되고 침대까지 완성되니까 좀 살만한 곳이 된 것 같아요. 아, 이사 며칠 차야 이제 모르겠다 그냥. <laughs> 이사 마지막 날입니다. 제가 왔던 그대로 방을 이제 해놓고 가야죠. 침구류부터 다 빨래하려고 넣었고요. 저희 화장실 청소만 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저씨가 안 계시네? 인사는 하고 가야 되는데.
잘 있다 갑니다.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아보는 게 소원이었는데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어요. 근데 아저씨가 안 오시나?
어디도 없는 거 보니까 없는 거 같네. 네, 저희는 이제 마운트 마세돈을 떠나 멜번 서쪽에 위치한 윌리엄스 랜딩이라는 곳으로 이제 완전히 이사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이제 마운트 마세돈도 이제 올 일이 거의 없을 텐데 이 길이 한 번씩 생각이 날 것 같네요. 예쁘긴 예뻐요. 맨날 출퇴근할 때 봐서 익숙해져서 그렇지. 저희 여기 온 지 이제 3달 다 되어가는데 처음 왔을 때 진짜 갈 곳 없는 저희를 잘 챙겨주시고 묵을 수 있게 해주신 이제 우리 집주인 스티브한테 참 너무나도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네요. 맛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너무 좋은 아침이에요. 저희는 오늘 공원에 놀러 왔는데요. 는 아니고 <laughs> 실제로는 지금 저희 집 바로 앞에 있어요. 오늘은 저희 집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어떻게 저희 집이 생겼고 뭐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집 투어를 계획했는데요. 자, 그러면은 저희 집은 어딨냐? 찌르른 찌르른 바로 짜잔, 여기 있습니다.
네, 그러면 들어오시죠. 문 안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오른쪽에 미니 거실 같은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꾸밀까 고민이기는 한데 테이블 같은 거 놓고 보드게임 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 독서 공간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오, 모기, 모기, 모기. 그리고 따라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계단이 있습니다. 네, 저희 집은 2층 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2층 공간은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기로 하고 좀 더 들어오시면 저희는 집에서 신발을 신지 않기 때문에 잠깐 여기다 둘게요. 네, 여기는 저희 마당이고요. 저쪽에 보이시는 문이 바로 차고지와 연결되는 문입니다. 짜잔. 딱 차 한 대 들어가는 크기고, 네, 저희는 주로 이쪽을 통해서 많이 다닙니다. 앞문보다는 여기 garage로 항상 다니기 때문에 저쪽 문은 사실 이용할 일이 별로 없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런 스위치 같은 걸로 딱 누르면 이게 열리고, 네, 저기 바로 앞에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합니다. 그냥 garage 열고 앞으로 나가서 쓰레기 버리고 다시 들어오면 되거든요. 네, 다시 닫고 1층을 마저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가 저희 거실이고요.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아무것도 없었는데 어젠가 그저껜가 앞집 이사하시는 분들이 이 테이블을 주셔서 밥 먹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요거는 또 저희 교회에서 오피스 체어가 남는다고 하셔서 받아온 의자입니다. 얼른 다이닝 테이블을 사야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저희 주방인데요. 저는 꽤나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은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많고, 또 저희 냉장고를 사실 잘못 산 것 같긴 한데 사이즈가 너무 크거든요. 근데 어떻게 일단 쓰고 있고, 네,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있는 문은 세탁실이고요. 세탁기가 없어요, 저희가 아직.
네, 여기에 세탁기를 놓을 공간이고 저 청소기도 앞집에서 공짜로 받아온 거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화장실이에요. 짜잔! 저기 쓰레기통이랑 옆에 있는 미니 선반도 테무에서 산 건데 잘 산 것 같고요. 여기는 손님 놀러 왔을 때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계단이 은근히 운동이 돼요. 하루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하체 운동을 따로 안 해도 될 정도라는. 자, 짜잔! 들어오자마자 여기 또 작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활용을 어떻게 잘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책상은 원래 작은 방에 있었던 책상인데 이번에 저희가 또 큰 책상을 주워오면서 밖으로 빠지게 됐거든요. 여기가 작은 방이고 제가 공부하고 또 영상 편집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 view가 굉장히 좋거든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공원 바로 앞에 있어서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 날씨 좋은 날 햇빛도 진짜 잘 들어오고 저는 너무 만족하는 view입니다. 요거는 옷장이겠죠? 지금은 뭐가 없어요. 제가 보통 화장을 여기서 하기 때문에 제 화장품만 보관을 하는 정도이고 나중에 시누이가 이쪽으로 교환학생을 오게 되면은 이 방을 동생이 쓰지 않을까 싶네요. 네, 여기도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별거 없고요. 그냥 제 향수랑 청소도구, 이불, 딸기 농장에서 썼던 모자 이렇게 있네요. 다음은 화장실을 먼저 보자. 여기가 화장실인데요. 샤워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마음에 들고 또 안쪽에 보시면 저기 샴푸, 린스 놓은 저 판도 저희가 이번에 테무에서 구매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바닥에다가 뒀었는데 이제 위로 올릴 수 있어서 좋고, 그런데 여기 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보시면 이 안방으로 연결되는 문이거든요. 저희는 이거 inspection 때부터 너무 특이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연결이 되고 여기가 저희 큰 방, 저희 침실입니다. 이 방은 아침에 빛이 정말 잘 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알람이 없어도 한 7시, 8시면 눈이 떠지는 그런 창문입니다. 그렇게 방마다 라디에이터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쓸 일은 없겠지만 여기는 저희 옷장입니다. 보통 제가 이 오른쪽을 쓰고 데니가 왼쪽을 쓰거든요. 짠! 이렇게 생겼습니다. 끝! <laughs> 저희의 집을 아직도 열심히 채워나가야 하는 그런 단계이지만 저희의 첫 렌트 집 채울 생각에 기대가 많이 되고요. 혹시나 이 공간에 이게 있으면 좋을 것 같다 하시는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왜냐면 이렇게 집 꾸미는 게 난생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어렵더라고요. 집에 어울리는 가구들을 잘 고를 수 있길.
화이팅! 자, 이제 불 꺼!
뭘까?
<laughs> 원래 저희가 불을 이렇게 다 켜고 다니지 않습니다. 정말 어두컴컴하게 다니는데 집 소개를 위해서 지금 집에 있는 모든 불을 다 켰어요. 저희가 절대 전력 낭비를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걸 알아주시면 좋겠고. 데니씨, 첫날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네. 아, 너무 좋아요. 일단은 저희만의 공간이 생긴 거와 이제 조금 더 남 눈치 안 보고 좀 시끄럽게 떠들거나 노래도 막 틀고 이런 것들에 대한 또 기대도 있고 동시에 좀 비어있는 공간들을 또 차곡차곡 채워나간다는 그런 기대감? 네, 그런 것 때문에 익사이팅하네요. 그리고 회사가 너무 가까워서 좋아요. 원래는 이제 왕복 120km였는데 이제 왕복 한 20km? 45분 걸리던 길이 이제는 거의 15분? 길어봤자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하, 미쳤어, 미쳤어. 너무 좋아.
진짜 삶의 질 수직 상승.
삶의 질이 달라.
그냥 너무 투잡하다가 일 하나 그만둬가지고 갑자기 너무 행복해졌는데 그 상태에서 출퇴근 시간까지 확 줄어버리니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우리가 막 만들고 싶은 요리 잔뜩 만들고 냉장고 자리도 너무 많고 냉동실도 자리가 너무 많고 <laughs> 이런 것들?
와, 우리 혼자 쓴다. <laughs>
나중에는 뭐 보드게임도 사고 하영이랑 같이 재밌게 놀고 퍼즐 같은 걸로 인테리어도 꾸며보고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재밌을 것 같아. 여러분들도 이제 저희가 집 안에 넣을 만한 꾸밀 만한 것들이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데일리 커플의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주제, 바로 ETF와 개별 주식 무엇이 더 좋을까에 대해서 제가 직접 느낀 경험과 함께 솔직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ETF와 개별 주식 뭐가 다를까요? ETF란 여러 종목의 주식을 한꺼번에 묶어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 상품이에요. 쉽게 말해 하나만 사도 분산 투자가 자동으로 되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거죠. 반면 개별 주식은 삼성전자, 애플처럼 한 기업의 주식만 직접 사는 것을 말해요. 미래 성장성이 크다고 생각하는 기업에 집중 투자할 때 선택하는 방식이죠. 다음으로는 ETF의 장단점입니다. 먼저 장점부터 보자면 첫째, 분산 투자가 자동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 종목이 급락해도 전체 포트폴리오에 주는 충격이 적어요. 둘째, 소액으로도 글로벌 시장이나 다양한 테마, 예를 들어 리튬, AI, 금, 채권 등에 쉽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셋째, 운용사가 주기적으로 rebalancing을 해주기 때문에 내가 직접 종목을 관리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요. 먼저 거래 수수료나 운용 보수 같은 비용이 존재하고 시장 전체가 하락하거나 횡보할 때는 ETF도 같이 약세를 보이죠. 그리고 이 개별 주식처럼 대박 수익을 내기는 상대적으로 어렵습니다.
이제 개별 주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잘 고른 기업 하나로 큰 수익, 소위 말하는 ten bagger를 노릴 수도 있죠. 또 배당주, 성장주, 소형주 등 본인 스타일에 맞게 직접 선별 투자할 수 있고 기업 분석이나 트렌드 파악을 하면서 학습 효과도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리스크가 크고 한두 종목에 집중했다가 큰 손실을 볼 수도 있고요. 기업 분석이나 시황 파악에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멘탈 관리가 어려워요. 하락장에서는 흔들리기 정말 쉽죠. 저 같은 경우는요, 현재 리서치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나라, 예를 들어 중국, 인도, 그리고 수소연료전지나 희토류처럼 변동성이 큰 섹터는 ETF로 투자하고 있어요. 그리고 장기 투자 목적으로는 미국 S&P 500 ETF와 배당주 ETF를 적립식으로 꾸준히 매수 중이에요. 자산이 늘어날수록 시장의 큰 변동성이 멘탈에 주는 부담이 커질 것 같아서 앞으로는 ETF 비중을 더 높이는 방향으로 전략을 바꿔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팁은 투자 시작 초기에는 ETF 비중을 높여서 변동성을 줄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후 기업 분석이나 시장 흐름 파악에 자신감이 붙으면 개별주에도 도전해보세요. 무엇보다 투자 목적, 단기인지 장기인지, 안정이 우선인지 수익이 우선인지 명확히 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무리를 해보자면 결국 ETF냐 개별 주식이냐는 정답이 있는 문제는 아니에요. 본인의 투자 스타일과 목표에 맞춰 잘 배합하는 게 진짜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느새 6개월이 지나 quant 투자 rebalancing을 했습니다. 100만 원을 투자해 6만 4천 원 정도를 벌었고요. 최저 수익률은 마이너스 9.61%, 최고 수익률은 32.5%였네요. 복리 효과를 누리기 위해 그대로 재투자를 해보겠습니다. 동일하게 버틀러의 screening 기능을 이용해 종목들을 뽑았는데요. quant 투자에 대한 내용은 위쪽에 있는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또 6개월 뒤에 성과를 알려드릴게요. 다음으로 이번 주 매매 일지를 보자면 이번 주의 매수 금액은 396만 28원이었고요. 매도 금액은 361만 8,402원이었습니다. 실현 수익은 37만 6,857원이었고요. 이번 주 배당 수익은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 수입과 지출을 보자면 먼저 이번 주의 수입은 2295.64불이었는데요. 먼저 데니의 블락급여 1795.59불이 들어왔고 우버이츠의 친구 추천 이벤트가 있는데 저희 친구 정민이가 저희를 추천인으로 작성을 하고 배달을 100개를 완료를 해서 친구와 저희 둘 다 500불씩 받았습니다. 그리고 saving 계좌 이자로는 0.05불이 들어왔네요. 다음으로 저희의 지출은 3,373.26불이었는데요. 저희 시댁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모이기로 결정을 해서 내년 2월에 베트남 다낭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왕복 항공권을 이번 주에 결제를 했는데요. 총 1,646.29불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이사를 하고 나서 각종 주방용품이나 생활용품을 구매하는 데는 998.4불이 들었고 자동차 관련 비용은 289.97불, 헌금은 200불을 드렸고요. 식료품 비용은 167.7불, 외식비는 47.64불, 기타 비용으로는 23.26불을 지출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총 자산은 28주차 7,905만 9,544원에서 29주차 7,812만 2,632원으로 93만 6,912원, 1.19% 감소했습니다.
아, 진짜 여기 어떻게 잘 쓰고 싶은데 딱 여기 원형 테이블 놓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고.